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오늘도 평안히 주무셨어요? <laughs> 좋은 아침이에요. 너무 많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오히려 일을 그르치게 되고 일을 하기도 전에 포기하고 싶어진다고 해요. 가끔은요, 아무 생각 없이 심플하게 하루를 보내는 것도 스트레스를 덜 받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오늘 따뜻한 봄날을 흠뻑 느끼면서 봄 같은 생각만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선거날 아침인데요. 한 곳에 너무 집중하기보다는요, 평안한 마음으로 여유를 갖는 하루 되시기를, 그래서 어제보다 더 행복한 오늘 되시기를 다육홀릭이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올리브 다육에 왔어요. 올리브 다육의 매니아분께서 아주 잘 키운 창을 여러분께 아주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립니다. 오늘은요, 마지막까지 보시면 어, 화분 포함해서 세트로 보내드리는 것도 있으니까 득템하시고, 큰 사이즈는 뽑아서 보내드려요. 화분까지 전부 다 보내드리기에는 너무 큰 사이즈라서 그렇게 할 수가 없고요. 화분에서 뽑아서 다육이만 보내드립니다. 음, 명품 다육이에요. 명품으로 아주 잘 키우고 정성 들여서 키운 아이들을 아주 착하게 드립니다. 매니아분들께서 보내드리는 창은요, 여러분 거한 가격으로 구입하셨다는 거 여러분 아실 거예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가격이 엄청 거했거든요. 근데 많이 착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시중가보다는 훨씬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니까 이런 기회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아주 반듯하게 잘 키운 창을 여러분께 보내드리니까요. 아마 받아보시면 기분 좋아지실 거예요. 오늘도 제가 쭉 훑어봤더니 명품 창을 정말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립니다. 가격이 조금 거한 것도 있지만 그런 아이들은 원래 가격이 좀 거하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여러분 득템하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에 여기 좀 보세요. 오화라고 되어 있죠. 오화에서 데려온 요 아이는 칸타타라는 아이입니다. 칸타타. 세상에. 여러분, 요 아이는요, 포트 사이즈만 제가 재어볼게요. 이렇게 이십오 센티미터예요. 이십사 점 오면 이십오 센티미터라고 하거든요. 이십오 센티미터 풀분을 가득 차고 넘치고 있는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에 그것도 오화라는 명품 브랜드라고 말씀드렸죠. 명품 브레서, 브랜드에서 나온 칸타타를 세상에 얼마에 드린 줄 아세요? 삼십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손톱 좀 보여드릴게요. 손톱 어디 하나 다친 곳이 하나도 없어요. 잎장 어디 하나 다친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아주 잘 키웠습니다. 이런 아이들을 여러분께 시집을 보내려고 하니 저는 아까워서 못 보낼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떻게 매니아분들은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해서 시집을 보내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좋은 주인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보내드리더라고요. 진짜 시집 보내는 것처럼. 자, 요 일 번입니다. 일 번에 명품부터 나왔습니다. 여러분, 오화에서 나온 칸타타, 어, 사이즈 너무 좋은 아이. 자, 이 아이는 삼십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이 번입니다. 이 번에 이 아이. 자, 이번에는 마리아 칼라스라는 아이입니다. 마이, 마리아 칼라스, 마리아 칼라스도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자, 포트 사이즈 요 화분도 마찬가지로 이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가득 차고 있죠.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는 되어 보이죠, 여러분. 자, 이 아이가 마리아 칼라스입니다. 어, 손톱이 아주 새까만 손톱을 가지고 있으면서 지금 자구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도 자구가 나오고 있고, 요건 지금 꽃대예요, 여러분. 꽃대고 자구가 여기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구 많이 나오고 있는 요 아이는 마리아 칼라스입니다. 큰 사이즈 가격 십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삼 번이에요. <gasps> 세상에, 요 아이 이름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요 아이 이름이요, 마리아 타이거 마리아, 타이거 마리아. <gasps> 타이거 마리아는 새까맣게 물이 드는데 지금은 빨간색이에요. 그리고 많이 다져졌습니다. 포트 사이즈 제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요 화분도 마찬가지로 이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심겨져 있는, 그러면서 가득 차고 있는 마, 타이거 마리아 철화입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여러분, 요 아이 타이거 마리아 아시잖아요. 타이거 마리아의 그 포스를 아신다면 요, 어머, 여기, 여기, 처, 여기 쌩얼도 있어요, 여러분. 여기 쌩얼하고 여기도 쌩얼이 나오고 있는데, 간간히 쌩얼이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커팅 하실 수, 하실 줄 아는 분들이 데려가셔서 커팅해서 키워도 되실 것 같아요. <gasps> 엄청 큰 사이즈예요. 세상에 대품 사이즈. 자, 이 아이는 타이거 마리아 철화, 이 아이는 가격 이십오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가격 얼마인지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근데 얼마나 착하게 드린지 아실 겁니다. 초보분들은요, 초보분들이나 달인님들은 그냥 이름 공부한다 아니면 그냥 힐링한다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격이 좀 거하죠, 초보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자, 여러분 사 번입니다. 사 번의 이 아이는요, 이름이 파드마라는 아이입니다. 파드마. 파드마인데 사이즈 좀 재어볼까요? 예, 지금 화분 사이즈를 넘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화분 사이즈만 잴게요. 십오 센티미터인데요. 넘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아이는 한 십칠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입니다. 큰 사이즈입니다. 파드마. 지금 놀놀하게 물들었는데요. 잎장도 아주 깨끗하고 손톱 하나 다친 곳이 없습니다. 아주 단단하게 생겼고 묵은둥이에요. 전부 다 묵은둥이입니다. 이런 아이들 데려가면 아주 건강하게 잘 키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사 번의 파드마, 이 아이는 칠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이 아이가 황진이 오페라예요. 황진이 오페라는 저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 까만색 라인을 그려주면서 멋진 포스를 보여줘요. 우리 황진이 하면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름을 그렇게 지어준 것 같아요. 포스 있으면서 카리스마 있는 황진이 오페라. <gasps> 너무 멋있죠? 자, 이렇게, 어, 황진이 오페라가 많이 묵었고, 그리고 라-, 라인의 색감을 아주 진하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정말 멋있어요. 이 화분도 마찬가지로 십오 센티미터인데 넘치고 있기 때문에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황진이 오페라는 칠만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어, 가격 아주 착한 것 같아요. 자, 다음 육 번입니다. 육 번의 이 아이는 킹 마리아입니다. 킹 마리아. 킹 마리아가 이렇게 아직 물이 덜 들었어요. 킹 마리아는 아주 진하게 빨갛게 물드는데요. 여기서 지금 자구 나오는 거 보이세요? 여기서 자구가 나오고 있고, 어디서 또 자구가 나오나? 여기서도 자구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여기서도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지금 자구 나오고 있습니다. 자구가 여기저기서 지금 나오고 있는 군생입니다. 여러분이 데려가시면 요, 여기 자구가 커가는 거 보면은 아주 신기하실 거예요. 정말 재밌습니다. 자, 요렇게 큰 사이즈. 어, 요 화분도 마찬가지로 한 십팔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십팔 센티미터를 넘치고 있는 요 아이는 어, 킹 마리아이고요. 아주 반듯하게 깨끗하게 잘 키우셨죠? 제가 건강한 아이, 전부 다 건강한 아이. 직접 보시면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아주 잘 키우고 땅땅하고 건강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는 오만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오, 요거 착한데요. 자, 다음 퍼펙트라는 아이죠. 퍼펙트. 퍼펙트 제가 여러분께 많이 소개시켜드렸죠. 환엽이에요. 완전 환엽이에요. 저는 환엽만 보면 너무 예쁜데 와, 너무 멋있어요. 자, 이 화분도 마찬가지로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이 아이는 퍼펙트라는 아이입니다. 퍼펙트하게 생겼어요. 어우, 아주 잘생겼습니다. 자, 이 아이는 잘생겼다라기보다는 예쁘다고 말해야 될 것 같아요. 여자 여자게 생겼죠. 환엽이니까. 자, 퍼펙트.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오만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가격 정말 착하지 않나요? 여러분, 이런 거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자, 다음 요 아이가 부사마리아예요. 부사마리아. 부사마리아가 예전엔 가격이 좀 있었는데요. 제가 몇 달 전만 해도 여기서 부사마리아를 아주 착한 가격으로, 왜냐면 이십오만 원 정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십칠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은 얼마냐면 십팔 센티미터 포트를 넘치고 있는 이렇게 큰 사이즈를 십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가격이 엄청 착한 거예요. 이 사이즈면 다른 데서는 이십오만 원도 넘어요, 여러분. 이렇게 부사마리아가 아주 예쁘게 아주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건강해요. 그리고 너무 예뻐요. 정말 부사마리아 없으신 분은 요거 꼭 데려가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부사마리아, 요렇게 잘생긴 부사마리아를 십삼만 원에 득템하시는 기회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자, 다음 팔 번입니다. 팔 번의 요 아이는 에보니입니다. 에보니. 에보니가 또 요렇게 잘생겼습니다. 뾰족한 손톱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 있는 에보니인데요. 이, 어, 화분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예요. 십오 센티미터 가득 채우고 있죠. 어느 정도 사이즈인지 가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부 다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큰 사이즈예요. 근데 이 아이는 가격 사만 오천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아, 이 아이는 환카입니다. 환카도 제가 전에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이 아이는 완 환엽에다가 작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뚱땡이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엄청 멋지죠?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멋있는 환카입니다. 환카 십팔 센티미터 포트를 넘치고 있는 환카, 이렇게 잘생겼습니다. 환엽에다가 어, 검은색 라인을 그려주고 있는 환카는 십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요 아이는 홍도입니다. 십일 번에. 그런데 오화에서 나온 홍도라고 해요. 오화는 명품 브랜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가격이 있어요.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근데 이 매니아분들은 더 가격 아주 거한 가격으로 데리고 와서 키우다가 여러분에게는 아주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립니다. 잘 키우고 잘 다져져서 가격을 더 붙여서 판매를 하셔도 되는데 여러분에게는 아주 착하게 드리는 거예요. 요 화분은 지금 십팔 센티미터가 아니라 이렇게 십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홍도, 오화에서 나온 홍도는 이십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와, 십이 번의 이 아이는요, 피델리오입니다. 피델리오. <gasps> 피델리오가 너무 사랑스럽게 생겼어요. 지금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이렇게 아주 큰 사이즈예요. 십팔 센티미터를 넘치고 있죠. 자, 잎장 층수를 보거나 잎장 이 뚱뚱, 뚱뚱한 잎장을 보시면, 뚱땡이 잎장을 보시면 이 아이가 얼마나 많이 다져졌는지를 아실 겁니다. 잘 키우셨어요. 정말 예쁘죠. 손톱도 제가 보여드릴까요? 손톱이 다 살아있습니다. 아주 깨끗해요. 정말 잘 키우셨어요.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자, 요 아이는 큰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를 넘치고 있는 피델리오. 피델리오 가격 있는 거 여러분 아시죠? 십팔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이 이 아이는 프로포즈라는 아이인데 너무 예뻐요. 그래서 프로포즈인가 봐요. 세상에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이 아이만 재어보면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는 되어 보여요. 예쁘죠? 요렇게 어, 아주 사랑스럽게 물이 들었어요. 핑크색으로 물들었는데 다른 말이 필요 없고 여러분, 이 아이는 왜 프로포즈라고 이름을 지어졌는지를 알 수 있을 정도로 너무 사랑스럽게 생겼어요. 요거 받으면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요. 손톱 요렇게 다 살아있으면서 사랑스러운 빛감을 보여주고 있는 프로포즈. 이 아이는 오아에서 데려왔다고 합니다. 오아 제가 말씀드렸죠. 명품 브랜드 오아. 자, 그런데 가격은요 지금 십오만 원인데 어, 매니아분께서 이 아이를 데려올 때는 작은 사이즈로 이십오만 원도 넘게 데려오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에겐 지금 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 요런 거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가격 좀 거하지만 창을 아시는 분은 아마 아실 겁니다. 얼마나 착하게 드리는지. 자, 프로포즈 십오만 원에 데려가세요. 오아 명품 브랜드입니다. 자, 다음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의 이 아이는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하면 손톱이 예술인데요. 자, 이 아이는 아직 많이 다져진 아이는 아니라고 합니다. 그런데 큰 사이즈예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잎장이 아주 뚱땡이 잎장을 가지고 있는 머큐리입니다. 머큐리를 아주 착한 가격에 드려요. 이렇게 큰 사이즈인데 팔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머큐리 이 사이즈에 팔만 원이면 거저입니다. 빨리 데려가세요. 자, 이 아이가 조금 더 다져지면서 손톱은 날카로운 손톱을 보여줄 거예요. 머큐리 팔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십사 번이고요. 자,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은 에, 엣지컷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엣지컷. 제가 지난번에도 이 아이 소개시켜드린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올리브에서 이렇게 음, 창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잖아요. 근데 많이 어, 여러분들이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창을 아시는 분은 알고 어, 여기 올리브 다육이 아주 착한 가격으로 드린다는 걸 알고 계셔가지고 어, 여러분에게 소개한 지 얼마 안 돼서 전부 완판이 돼요. 한두 개 남겨놓고 거의 완판, 완판이 되는데요. 자, 이 엣지컷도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을 때 아주 인기가 좋았다고 합니다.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이렇게 예쁜 빛감을 가지고 있는 엣지컷. 왜 엣지컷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었는지 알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이름을 지어주었는지 거의 알잖아요. 자, 이 아이는 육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 자, 화분 사이즈를 제가 재어볼까요? 이 아이 한 십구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십구 센티미터가 나오는 화분에 심겨져 있으면서 가득 채우고 있는 엣지컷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gasps> 여러분, 이 아이 좀 보세요. <gasps> 세상에 돌기 마리아 금입니다. 돌기 마리아 금이 사이즈가 얼마나 좋은지. 그런데 이렇게 큰 사이즈를 십만 원이라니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와, 가격이 착해진 건지 정말 착하게 드리는지. 자, 요 화분도 마찬가지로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제가 요거 보고 우리 큰언니 사주고 싶다는 생각이 저절로 들 정도로 아주 멋있어요. 그러면서 자구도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고요. 다른 데서도 자구가 또 나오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와, 너무 멋있어요. 여러분 요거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돌기 마리아 아주 작은 사이즈, 요만한 사이즈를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요만한 사이즈도 가격 꽤 있잖아요. 근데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근데 십만 원이래요. 여러분 이거 착한 가격입니다. 제가 우리 언니한테 물어보고 요거 사주고 싶어요. 정말 아우, 너무 착한 가격. 그러면서 반듯하게 아주 깨끗하게 잘 키운 돌기 마리아 금은 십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요 아이는 솜니엄입니다. 솜니엄. 솜니엄 색깔이, 색깔이 정말 예뻐요. 보랏빛이 돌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예뻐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십오 센티미터 화분을 넘치고 있으면서 여러분 요 아이는 <gasps> 뚱땡 잎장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아주 통통하면서 정말 잎장 하나만 떼어 먹어도 배부를 정도로 아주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으면서 아주 반듯하게 아주 잘 컸으면서 여기서 또 자구가 나오고 있으면서 세상에 대박이죠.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가 너무 좋은데 지금 팔만 원이라고 해요. 솜니엄 가격 정말 착해졌네요. 예전에 이분은요 한 이십만 원 정도 주고 사오셨지 않았을까, 아니면 십오만 원 이상은 주고 사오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아이를 세상에 십만 원도 안 되는 팔만 원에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세상에 정말 아까우시기는 할 것 같아요. 아까우실 것 같죠. 와, 이렇게 예쁘고 뚱땡이 잎장을 가지고 있는 솜니엄을 팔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요 아이도 황진이 오페라입니다. 황진이 오페라 멋지죠? 환엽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환엽성을 띠고 있으면서 까만색 라인을 그려주고 있으면서 손톱 다 살아있으면서 아주 반듯하면서 깨끗하면서 세상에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황진이 오페라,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칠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십구 번입니다. 이 아이는 베라선이라는 아이인데 세상에 베라선이 색감이 지금 얼마나 예쁜지 아세요? 이렇게 지금 십오 센티미터예요. 이 화분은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색감 정말 예술이지 않아요, 여러분? <gasps> 너무 예뻐요. 가운데는 지금 성장하느라고 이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색감이 정말 더 예쁘죠? <gasps> 와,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손톱 다 살아있습니다. 잎장 하나하나 다 깨끗합니다. 이 아이는 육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베라선이라는 아이고요. 오, 요 아이 좀 보세요. 철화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철화를 좋아하는데 이런 철화를 좋아해요. 저는 마제스타를 제가 좋아해요. 왜냐하면 손톱이 이렇게 새까만 손톱을 보여주고 있어서 너무 멋지잖아요. 그런데 철화도 좋아하는데 이렇게 철화가 잘 엮여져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탐날 정도로 너무 멋있습니다. 이렇게 손톱 새까맣게 보여주고 있으면서 철화가 아주 잘 엮여져 있으면서, 근데 저는 마제스타 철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예쁘고 멋진데 탐나는데 제가 어, 철화는 있기 때문에 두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요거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너무 멋있는 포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손톱이 이렇게 새까맣게 물들, 물드는 게 마제스타라고 했는데 요렇게 물이 안 드는 아이도 있다고 하세요. 근데 요렇게 새까맣게 물드는 아이가 더 예쁘잖아요. 깨끗합니다. 손톱이 정말 다 살아있습니다. 철화도 아주 잘 엮여 있습니다. 자, 요 아이 가격은 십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십일 번이에요. 이십일 번의 이 아이는 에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자, 슈퍼클론이라고 하면 잎장 라인이 아주 새까맣게 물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많이 묵었어요. 제가 보니까 잎장도 놀놀하면서 라인을 이렇게 두껍게 라인을 그려주는 거 보니까 많이 묵은 아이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이 화분이 화분 사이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화분 사이즈가 지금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런데 이렇게 가득 차고 있기 때문에 십오 센티미터는 되어 보이죠. 큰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너무 멋있죠. 자, 다음 이십이 번의 이 아이는 크리스보니라는 아이예요. 크리스보니가 지금 자구가 세 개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사두군생입니다. 와, 멋있어요. 아주 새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크리스보니. 자, 이 아이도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는 사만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이십이 번 크리스보니고요. 사만 원에 데려가시고, 와, 메비우스 금 좀 보세요. <gasps> 세상에 세상에, 어머 어쩌면 좋아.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멋지고 예쁜 아이들이 나오네요. 메비우스 금, 저 메비우스 금 있는데 요건 탐나네요. 세상에 세상에, 너무 멋있지 않아요? 저는 요거 데려가서 딱 커팅 하나, 커팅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머 세상에, 요거 보니까 너무 예쁜데 이렇게 오므리고 있고 여기는 지금 꽃받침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큰 사이즈입니다. 가격도 착해요. 칠만 원이래요. 이렇게 단단하게 잘 굳어진 메비우스 금. 여러분 요런 거는 놓치시면 안 돼요. 요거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요거 여러분 안 데려가시면 제가 다음에 와서 요거 제가 데려가야겠어요. 너무 예쁩니다. 자, 이십삼 번 메비우스 금이고요. 칠만 원에 데려가시고, 자, 이십사 번의 이 아이는 일본 라탐입니다. 일본 라탐. 일본 라탐 이렇게 밝게 물드는 것 좀 보세요. 라탐은 진한 보라색으로 제가 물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큰 사이즈이면서 땅땅하면서 건강하면서 깨끗하면서 지금 분홍빛으로 물들었죠. 요게 아주 진한 보라색으로 물들 거예요. 저처럼 보라색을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요거 데려가세요. 큰 사이즈입니다. 십팔 센티미터 정도는 되어 보입니다. 일본 라탐은 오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여기 자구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자, 그 다음 이 아이는 몰게인입니다. 몰게인. 몰게인이 많이 묵어가지고 요런 백감을 보여주고 있고 손톱이 새까맙니다. 그러면서 여기 꽃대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와, 예뻐요. 자, 사이즈도 좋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정도는 되어 보입니다, 여러분. 자, 이 아이는 오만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묵은둥이 몰게인이에요. 자, 이십오 번이고요. 이십육 번입니다. 어머어머, 아가보이데스 금이래요. 금이 잘 들어가 있는 거 좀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반쪽만 금이 아주 잘 들어가 있어요. 이쪽은 금이 없는데 어머 너무 멋있는데요. 어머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큰 사이즈. 아가보이데스 금이면 금이니까 가격이 꽤 있어 보이잖아요. 근데 지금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를 가득 차고 있죠. 근데 십만 원이에요. 요거 너무 멋있어요. 복륜으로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금이 조금 없지만 어쩜 이렇게 반을 딱 쪼개가지고 요쪽만 금이 나와 있는지 너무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gasps> 대박이죠. 자, 요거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이십육 번 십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아가보이데스 금이에요. 자, 이십칠 번입니다. 이 아이는 맥라이징입니다. 맥라이징도 옛날에 가격 엄청 거했었는데 세상에 명품 다육.
새까만 손톱을 보여주면서 새빨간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피멍이 든 것처럼 보이지만 이 아이는 묵은둥이라서 그래요. 자, 요렇게 깨끗해요. 전부 다 깨끗해요, 잎장이. 자, 이 아이는 칠만 원입니다. 정말 잘 키우셨습니다. 오늘 매니아분 정말 잘 키우셨어요. 여기 올리브 다육의 매니아분들 정말 창을 잘 키우셨습니다. 자, 이십칠 번이고요. 칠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자, 이십팔 번의 이 아이도 머큐리예요. 머큐리. 머큐리가 이 아이는 많이 다져진 아이예요. 요렇게 손톱이 뾰족하게 올라오는 아이가 머큐리잖아요. 근데 제가 어, 십사 번하고 속, 에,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즈가 달라요. 이 아이는 좀 큰 머큐리이고, 어, 이 아이는 다져진 머큐리예요. 근데 가격 똑같거든요. 왜냐하면 다져졌고 이 아이는 이렇게 손톱이 다 살아있어요. 이 아이는 많이 안 다져졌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크지만 그래도 가격이 같습니다. 이십팔 번의 머큐리 이 아이는 어, 팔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십구 번이에요. 이십구 번의 이 아이는 한스 봉황입니다. 자, 봉황이면 가운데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 요런 거를 봉황이라고 하잖아요. 한스 봉황이라고 해서 빨갛게 물이 들면서 봉황처럼 오므리고 있는 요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화분이 지금 십오 센티미터인데 봉황처럼 오므리고 있어서 사이즈가 작아 보여요. 하지만 장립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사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아주 멋지죠. 자, 다음 삼십 번이 이 아이는 불새라고 되어 있습니다. <gasps> 불새가 이렇게 지금 오렌지빛에다가 <gasps> 너무 예쁜 빛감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살구빛에다가 <gasps> 예쁘죠. 불새는 제가 빨갛게 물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사장님께 여쭤봤더니 불새가 여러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어, 색감이 정말 예뻐요. 자, 가운데 손톱은 아주 뾰족한 손톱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는 음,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사이즈를 제가 재어볼까요? 사이즈는 화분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예요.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자, 이 아이는 어머나 가격 정말 착해요. 삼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요 아이가 환희입니다. 환희. 환희가 외두짜리를 데리고 와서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어줬다고 해요. 요 아이가 엄마이고요. 여기서 보세요. 자구가 지금 여기서 여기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와, 제가 볼 때는 오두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오두, 오두 이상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면서 진한 보라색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요거 정말 예쁜데요, 여러분. 요것도 놓치지 마세요. 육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환희. 자, 다음 삼십이 번이에요. 삼십이 번 타이거 마리아입니다. 타이거 마리아. 타이거 마리아 철화 제가 보여드렸죠? 요렇게 물들어요. 그런데 요거보다 더 진한 어, 검붉은색으로 더 진하게 물들 거예요. 근데 묵어가지고 잎장이 놀놀한 것 좀 보세요. 단단하게 굳혔습니다. 자, 요렇게 건강한 아이들 데려가세요, 여러분. 타이거 마리아는 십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전부 다 깨끗하고 손톱 다 살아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워터릴리라고 되어 있어요. 워터릴리. 자구가 지금 오두예요. 오두. 땅땅하고 아주 건강하게 생겼어요. <gasps> 들어가지도 않게끔. 근데 여기서 지금 분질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머, 여기서는 막 철화인 것 같기도 하고 요거 상당히 특이한데요, 여러분. 어머, 가운데가 이렇게 분질을 하는 것처럼 아주 멋있어요. 오, 요거 데려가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요거 정말 예쁩니다. 데려가세요. <laughs> 어, 너무 예쁘니까 여러분들 데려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주황빛으로 되어 있는 땅땅하고 건강한 우드 한번군생의 워터릴리. 허, 세상 이 아이는 오만 원이라고 해요. 오, 요거 대박인데요. 자, 다음 모두가 알고 계시는 마디바인데요. 마디바가 묵어가지고 얼마나 멋있는지 땅땅하고 환엽에다가 프릴 보이죠? 프릴.
요렇게 지금 어우 너무 예쁘죠? 자, 마디바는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마디바 없으신 분은 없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어떤 마디바를 가지고 있느냐가 또 중요하거든요. 자, 이렇게 건강하면서 묵은둥이 마디바 손톱 다 살아있으면서 프릴이 아주 멋지게 나오고 있는 요 마디바를 세상에 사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이거 거저예요. 여러분 얼마나 착하게 드리는지 아셔야 되는데 어, 느낌이 오시나요? 저는 어쩜 이렇게 착하게 드릴까? 정말 올리브만 오면은 대박이에요. 하나라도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다 데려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진짜 들거든요. 왜냐하면 저희 구독자님께 이렇게 착한 아이를, 이렇게 멋진 아이를 보내드리고 싶은데 어, 여러분들이 아시고 득, 득템하셨으면 좋겠는데 어, 정말 대박이에요. 여러분 이런 거 놓치시면 안 돼요. <laughs> 자, 다음 삼십오 번입니다. 이 아이는 탈론이라는 아이예요. 탈론. 탈론이 아주 장립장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낄따랗고 뾰족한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여기 자구 하나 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묵어가지고 놀놀한 잎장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 아이는 가격 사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이 아이는 몰게인입니다. 몰게인 사두군생. 자, 이렇게 묵었습니다. 빨갛게 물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고 이 아이도 아주 건강하게 잘 키웠어요. 여러분, 하엽이 한 개도 없어요. 하엽 전부 다 제거하고 아주 깨끗하게 키워놓은 아이들 여러분께 보내드리니까 이런 거 득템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하실 게 하나도 없습니다. 뽑아서 보내드리니까 그냥 분갈이만 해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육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몰게인 사두군생. 자, 삼십육 번이었고요. 자, 삼십칠 번입니다. 삼십칠 번은 분 포함해서 전부 다 드려요. 네 개를 전부 다 드립니다. 그런데 이름이 없어요. 이름이 없기 때문에 어, 제가 그냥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어, 분 포함이에요. 분 포함. 이렇게 화분 포함해서 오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이렇게 삼두군생이 하나가 있고요. 요렇게 손톱이 뾰족한 요런 아이가 있고, 요 아이는 에보니인 것 같은데 아니면 주황빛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아주 반듯하게 생긴 아이가 있어요. 자, 요런 아이가 있고, 다음 요렇게 풀분에 심겨져 있는 아주 멋진 장엽을 가지가, 가지고 있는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개를 다 데려가실 수가 있는데 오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화분 포함해서 드려요. 자, 다음 삼십팔 번입니다. 삼십팔 번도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화분 포함해서 오만 오천 원이에요. 자, 무료 배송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낄따란 잎장을 가지고 있는 요 아이는 한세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름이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동그란 화분에 심겨져 있고, 요 아이는 제가 볼 때 불새인 것 같습니다. 불새 맞네요. 불새가 이렇게 멋있습니다. 깨끗하면서 손톱 좀 보세요, 여러분. 요런 아이가 불새예요. 요 아이가 빨갛게 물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 자, 요런 화분도 가격이 있는 거 아시죠? 다음 요렇게 어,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삼두군생의 아이가 있고, 요 아이도 요런 아이가 있어요. 자, 요렇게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어, 창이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름은 없습니다, 여러분. 에스피로 다 전부 다 보내드려요. 자, 요렇게 네 개를 다 드리면서 오만 오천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자, 다음 삼십구 번입니다. 삼십구 번도 화분 포함해서 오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요 아이는 삼두군생입니다. 큰 사이즈예요. 큰 사이즈예요. 요런 것도 화분 가격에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자, 삼두군생에 요런 창이 하나가 있고, 요 아이도 장립을 가지고 있는 요렇게 이렇게, 어, 이두군생으로 되어 있으면서, 어머, 요 트임 화분, 화분값이 꽤 있어 보여요. 화분은. 자, 화분을 득템하세요. 자, 요 아이도 이렇게, 어, 요 아이는 제가 볼 때는 에보니 같아요. 에보니. 자, 이렇게 에보니. 어머, 요 아이는 환엽이에요. 어, 환엽. 어, 이렇게 넓, 널따란 환엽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주 예쁩니다. 통통합니다. 자, 손톱 다 살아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자, 요 아이까지 해서 네 개를 다 드리면서 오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자, 사십 번이에요. 사십 번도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는, 자, 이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에스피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요 아이도, 요 아이는 조금 작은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는, 자구가, 헉, 어머, 어머, 여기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네요. 네 개나 달렸습니다. 네 개. 그래서 오두군생입니다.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 자, 요 아이도 환엽인데 이렇게 노란색으로 놀놀하게 주황빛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그러면 손톱은 또 이렇게 뾰족하면서, 자, 이렇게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아이. 이 아이는 먼디래요. 먼디. 이렇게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요렇게 네 개를 다 드립니다. 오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사십일 번. 자, 사십일 번입니다. 사십일 번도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아이. 자, 이렇게. 요거 에보니 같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어, 놀놀하게 물들어가고 있는 작은 포트에 심겨졌어요. 화분이 도자기 화분이에요. 어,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 이렇게 달달 달구셨습니다. 자, 요 아이도 보세요. 요 아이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 또 달달 달구셨어요. 화분채 보내드리니까 여러분이 나중에 뽑아서 큰 화분에다가 심겨주시고 요 화분은 따로 쓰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자, 요 아이가 불새예요. 불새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헉, 불새가 멋있어요. 이렇게 뾰족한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요 아이 가지고 계시면은 빨갛게 아마 물이 들 거예요. 멋지게 생긴 불새가 있습니다. 이두로 되어 있고요. 요 아이는, 어, 이렇게 도자기 화분 심겨져 있는데 여기 잎장이 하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 물을 많이 먹어서 터진 것 같아요. 근데 요거 그냥 놔두셔도 돼요. 요렇게 문제가 되시면 그냥 패스하시면 됩니다. 착하게 드리는 거 여러분 화분 포함해서 그냥 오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사십이 번입니다. 자, 사십이 번. 사십이 번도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런 화분이 많이네요. 오, 오렌지 에보니인 것 같아요. 오렌지 에보니. 맞네요. 오렌지 에보니. 전부 다 이렇게 생긴 거 많았죠? 오렌지 에보니입니다. 다음 요 아이는 왁스입니다. 왁스. 요 왁스, 왁스가 군생이에요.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는 왁스 군생. 자, 이렇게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 자, 요 아이는 슈퍼클론입니다. 슈퍼클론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손톱이 다 살아있고, 자, 요것도 도자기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요 아이는 에스피요. 이름 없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다 깨끗하고 건강하게 생겼어요. 요 아이가 사십이 번이고요. 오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삼십, 사십삼 번이에요. 사십삼 번 마지막입니다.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 요거 너무 예쁜데요. 손톱이 요렇게 새까마면서, 와, 이름은 여기 핑크 에보니래요. 핑크 에보니. 어, 진짜 핑크색으로 물들었어요. 핑크 에보니가 있고, 이 아이가 새벽별이에요. 새벽별은 피멍이 드는 아이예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이지만 피멍이 드는, 그러면서 많이 묵었습니다. 자, 이 아이도 오렌지 에보니 같아요. 오렌지 에보니 요렇게, 어머, 손홍기 사장님 화분에 심겨져 있고, 자, 이 아이는 먼디입니다. 먼디가 큰 사이즈예요. 이렇게 다져졌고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네 개 다 드립니다. 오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어, 화분 포함해서 세트로 드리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단품으로 명품, 명품인 음, 창을 아주 착한 가격으로 잘 키워서 아주 깨끗하게 잘 키워서 보내드려요. 여러분 이거 놓치시면 정말 안 돼요. 너무 아까워요. 어, 자, 저는 솔직히 <laughs> 제가 다 데려가고 싶어요. 다 데려가서 언니들 나눠주고 여러분들에게 또 이벤트도 하고 싶고 막 이런 생각이 간절해요. 너무 착하게 드리니까. 근데 제가 사정상 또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득템이에요. 직접 보시면 정말 제가 왜 이렇게 말했는지 아마 아실 겁니다. 자, 여러분 올리, 올리브 다육의 매니아분께서 아주 잘 키운 창을 여러분께 어, 보내드리니 놓치지 마시고 득템하시는 기회 되시고 데려가셔서 행복하고 건강한 다육생활 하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